열정과 의지로 가득 찬 20살. 세계 곳곳의 대학에서 한 학기 이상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off-campus. 생활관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경험해 볼 수 있는 residential college.
야, 내가 찍어줄까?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된 전북대학교를 선택했다.
찍을게. 하나, 둘. 잘 나왔는데?
힐링숲과 둘레길의 산책로까지 마치 공원과도 같은 캠퍼스에서 우리의 생활은 그렇게 시작되었다.
장난해? 아, 찍어주던가 그래. 아, 성질 하고는.
자, 조용! 다들 자리에 앉아요. 다음 주에 멘토링 있으니까 질문 많이 준비해오라고 했죠? 학교 다니면서 선배들한테 얘기하면서 배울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이번에 많은 질문하면서 유익한 정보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야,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냐? 시험 생각하냐?
아니,
왜 그러는데?
내가 뭐 특별한 걸 하고 싶단 말이야.
여행 갈래?
야, 오프 캠퍼스 어때?
오프캠퍼스? RC 같이 하는 형 중에 오프캠퍼스 갔다 온 형 있는 것 같던데. 물어나 볼래?
그거 좋네. 야, 바로 물어보러 가자.
야, 가자! 야, 가자!
가자.
어? 이 사진 민호 아니야?
어? 어.
혼자 민호 사진 왜 보고 있어? 너 설마 민호 좋아하냐?
뭐? 내가 얘를?
야, 아니면 아닌 거지 왜 화를 내고 그러냐? 근데 너 좀 수상하다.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좀 사귈 때가 된 거 같은데.
다들 내가 알려준 걸 토대로 하면 대학생활 할 때 편할 거야. 알겠지?
네.
그럼 다들 열심히 하고 다음번에 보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배, 잠깐만요.
응.
저 따로 얘기 좀 더 해도 돼요?
무슨 일인데?
저 오프캠퍼스 가고 싶은데 도와주세요.
아, 오프캠퍼스. 오프캠퍼스에 진짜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어떤 게 수연이 너한테 맞을지 잘 모르겠다. 지원은 많이 해준다고 하긴 하던데. 아, 그거 총장님하고 한번 얘기해 볼래? 총장님이 학생들한테 지원해주고 싶은 프로그램이라고 많이 얘기하셨거든. 아마 직접 들어보면 이해가 빠를 거야.
아, 진짜 그게 돼요? 제가 총장님 만나뵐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너 진짜 가고 싶구나? 그거 우리 학교에서 소통복지 소복소복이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 거기에다가 총장님 만나뵙고 싶다고 신청하면 돼.
아, 진짜 그런 게 있었구나. 선배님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한번 꼭 해볼게요.
그래, 혼자서 고민 많이 했을 텐데 한번 도전해보고 열심히 하고 다음번에 보자.
네, 선배님.
어이, 어떻게, 수연이?
안녕하세요. 네.
그래, 반갑네.
네, 반갑습니다.
에, 캠퍼스를 떠나라. 이런 뜻이거든. Off campus니까. 캠퍼스를 떠나서 학점을 이수해라. 그런 기회를 가져라. 다양한 경험, 도전 정신, 또 모험 역량 강화. 현대 사회가 이제 그러한 인재를 좀 필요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전북대학교 학생들은 좀 그런 기회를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정말 총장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자, 수연이 화이팅!
화이팅!
놀러 가냐?
공부하러 가거든?
같이 하자. 우리의 대학 생활은 오프캠퍼스를 통해 활력을 얻게 됐다. 한 학기 동안 국외 대학에서 어학연수와 문화체험에 학점까지 이수하고 돌아오니 자신감도 생겼다. 그 자신감은 해외 봉사로 이어졌다. 다른 나라 아이들에게 우리의 문화를 전하고 한글을 가르치고 일손을 거두는 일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희열이었다. 다음엔 어떤 도전을 해볼까?